안녕하세요. 강지킴이 힐링터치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발목 불안정을 개선하는 안정화 운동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성적으로 발목 불안정성이 있고 기초근력이 약해서 발등 주변으로 해가지고 통증이 있거나 쉽게 발목 접질림을 경험하였을 경우에 필요한 운동이 되겠습니다. 우선 간략하게 한 세트 진행하면서 배워보는 시간이 되겠고요. 네 가지 운동 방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무릎 펴고 앉은 상태에서 발끝 내리기 운동. 두 번째 운동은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 굽히고 발끝을 당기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운동은 서서 뒤꿈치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는 카프 레이즈 운동을 배워볼 거고요. 자, 네 번째 운동은 발 뒤꿈치를 들고 발가락으로 버텨줍니다. 그 상태에서 미니 스쿼트 육 초 일어서서 육 초 이렇게 발가락과 발목 주변으로 버텨보는 안정화 운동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목 불안정성을 개선시키는 운동 방법 네 가지 간략하게 잠시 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발목 불안정을 개선시키는 운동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쪽으로 한번 펴주시고요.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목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때는 무릎 관절과 고관절은 고정된 상태에서 순수한 발목 움직임이 나와야 되고요. 정확한 가동 범위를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. 무릎 굽히고 했을 때보다는 조금 인지가 좀 덜 되거나 동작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. 이전에 배웠던 무릎 굽혀서 발끝 당기기와 발끝 내리기 운동을 연습한 다음에 다음 동작, 협응력 운동에 대해서 접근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무릎 편 상태에서 발끝 내리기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분씩 발끝을 내려주면서 유지. 이때 무릎은 들리시면 안 되고요. 다리는 안쪽, 바깥쪽 틀어지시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. 무릎 펴고 발끝 내리기 육 초씩. 자, 다시 풀었다가 이때는 가볍게 풀어주시고요. 다시 내렸다가 아킬레스건과 비복근, 장딴지의 근수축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되고요. 운동량이 좀 부족하시거나 기초근력이 약하고 이러한 근수축 훈련을 안 했던 분들이라면 다리에 좀 쥐가 나고 경련이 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통해서 근육과 순환장애를 좀 개선을 한 다음에 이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경련 없이 운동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. 육 초씩 반복해 주시면 되겠고요.
다리가 흔들거리지 않는 상태에서 순수한 발끝 내리기 움직임이 만들어져야 됩니다. 마지막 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바로 쉬었다가, 자, 발끝을 내렸을 때 뒤쪽 라인에 대한 근수축 인지와 그리고 안정성을 담당하는 훈련을 배워보았고요. 두 번째 운동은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끝 당기기 운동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운동은 뒤쪽 라인의 타이트함 그리고 신경 유착들이 좀 있고 근막의 움직임이 좀 제한되어 있다면 동작이 잘 안 될 수 있고요. 발끝을 당겼을 때 앞쪽에 대한 근수축보다는 뒤쪽의 당김 현상과 무릎이 굽혀지고 다리가 틀어지는 보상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순수하게 무릎 핀 상태에서 발끝이 당겨져야 되고요. 만약에 이러한 동작이 어렵다면 발 뒤쪽 라인에 대한 마사지와 스트레칭 운동을 통해서 신경근들을 좀 이완시켜주고 그 다음에 운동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발끝 당기기 운동 일 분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무릎 펴야 돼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가볍게 풀어주시고 발끝 그대로 엄지발가락이 무릎 정중앙에 살짝 바깥쪽으로 향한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세요. 다시 힘 풀고 천천히 쉬었다가 육 초씩 반복. 자, 이때 전경골근과 발등 주변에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. 그리고 가동 범위가 제대로 나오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가 지면에서 들려서 손가락이 통과할 정도로 공간이 확보됩니다. 발목 움직임이 좋으신 분들은 초반에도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. 앞쪽에 근수축 이완하고 뒤쪽은 늘어난다는 느낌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육 초씩. 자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쉬었다가. 자, 이렇게 무릎 편 상태에서 발끝 당기기 운동을 배워보았습니다. 자, 세 번째 운동은 서서 하는 카프 레이즈 운동이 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운동은 서서 하는 카프 레이즈 운동이 되겠습니다. 이 동작도 측면에서 바라보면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가락은 벌려주시고요. 뒤꿈치를 들어서 장딴지와 아킬레스건의 근수축을 인지하고 천천히 내려줬다가 발 뒤꿈치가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쭉 들어 올려서 근육을 수축시켜줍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카프 레이즈 운동을 하는 도중에 무릎이 굽혀지거나 배가 앞으로 나가거나 어깨가 으쓱되는 동작이 만들어지면 안 되겠습니다. 다 고정된 상태에서 아킬레스건과 비복근에 대한 근수축이 들어야 되고요. 횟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좀 펌핑 때문에 좀 힘들고 뻐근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운동 이후에 스트레칭을 하면 금세 풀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운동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카프 레이즈 운동 측면에서 자, 일 분 동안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하나, 둘. 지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뜬 상태에서 계속 무릎 펴고 뒤꿈치를 들 수 있어야 됩니다. 발목 불안정성이 있거나 가동 범위 제한이 있을 경우에는 이 동작이 조금 잘 안되고 힘들 수 있고요. 비복근과 아킬레스건이 약할 경우에는 소리가 좀 자주 나면서 발목 앞쪽이 좀 밀린 듯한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하지 근육이 약하신 분들은 무릎을 굽히거나 아랫배를 내밀고 어깨를 으쓱하는 보상 패턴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지 훈련과 함께 이 동작을 같이 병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발목이 다치는 이유는 약한 부분도 있고 손상 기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 근력이 부족하고 잘못된 운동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상이 쉽게 재발이 일어나게 됩니다. 바로 쉬었다가 자, 일 분 동안 쉬지 않고 카프 레이즈 운동을 수행하는데요. 영상 이후에도 카프 레이즈 운동은 조금 더 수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 운동은 발 뒤꿈치를 들고 미니 스쿼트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발가락 벌리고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무릎은 펴줍니다. 그리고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뒤로 내려주었다가 이 초에서 육 초 정도 버텨주시고요. 그대로 다시 무릎을 펴고 스탠딩 포지션으로 만들어줍니다. 자, 카프 레이즈 동작과 똑같지만 미니 스쿼트 동작을 추가해서 진행을 하는 거라서 발가락과 발목 안정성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좀 난이도가 있는 훈련이 되겠습니다. 초보자들은 벽에 손을 대고 운동을 좀 수행해 주시고요. 근력이 좀 좋으신 분들, 좀 더 강한 파워를 좀 얻고 싶으신 분들은 지지대가 없는 상태에서 셀프로 운동을 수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러면 발뒤꿈치 들고 미니스쿼트 운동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분 동안 수행을 해볼게요. 자, 벽에 손을 대고 무릎 펴고 배에 힘주시고 발가락 벌린 상태에서 시작. 그대로 미니스쿼트 많이 안 내려오셔도 돼요. 자, 육 초 정도 버텼다가 그대로 일어나면서 무릎 펴고 엉덩이 힘주시고 다시 육 초 버텼다. 그럼 내려와서 육 초 버텨주고 일어나서 허벅지와 엉덩이 힘주고 육 초 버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할 때 발가락 통증은 없어야 되고요. 발목 관절이 옆으로 틀어지지 않아야 됩니다. 기초적으로 발목 주변 근육을 강화를 한 다음에 서서한 훈련을 진행해야 부상의 위험률은 좀 떨어지고요. 안전하게 몸이 개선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. 간략하게 네 가지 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운동을 선택적으로 진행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하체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발이 좀 부들부들 떠는 모습들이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바로 쉬었다가. 자, 이렇게 해서 발목 불안정성이 있을 때 필요한 운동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. 우선은 손상 기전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다면 이렇게 다쳤을 때 거기에 대한 보강 운동은 누구에게나 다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씩 훈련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영상 이후에도 한 삼 세트 정도는 훈련을 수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 운동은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롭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